근데 <clears throat> 이 음, 마지막 끝까지 봐, 이게 너무 아팠어요.
형, 다음 노래는 우리 댓글에서 꾸준히 요청한, 네.
아, 아이언.
네.
아니, 저 이거 들어봤어요.
아, 들어봤어요?
<laughs>
네. 한번.
생은 우리 집에 뛸 듯이 기뻐. 양은 널 먹는 남던 나의.
형, 이 노래 어떠셨어요?
어, 지난번에 들었을 때도 슬펐는데 오늘 또, 또 슬프네.
음, 음, 음,
슬퍼요. 오늘, 오늘 이상하게 더 자세히 들으니까 더 슬픈 것 같아. 그냥 참. 근데 사실 이게 거의 이게 좀 옛날 얘기일 것 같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거의 지금은 차별이 고착화된 느낌?
네.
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네네.
어. 그리고 이, 이 보면 사실 사글세를 사나 임대아파트를 사나 뭐 자기 집을 갖고 사나 그건 집인 거고 그냥 집인 거잖아요.
음,
주거 공간인 건데 그게 이제 뭐 물론 어떤 재산, 재산 형성의 어떤 도구로 전락해버린 느낌이 있지만 뭐 그것 떠나서 그거 그렇거나 저렇거나 어, 이 너희 집은 어디니?
음, 음,
부모님 뭘 하시니? 그 다음에 어? 저 동네 사는 애들은 어울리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는 부모는 괴물이죠.
음, 음,
근데 괴물은 지가 괴물인 줄 몰라요.
음,
지가 정말 무슨 이성적인 것들을 그 머리에 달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성적인 것들이 없고 그냥 욕망만 남은, 자본에 대한 욕망, 어, 어떤 성공에 대한 욕망만 남은 괴물인 거예요.
음, 음,
정말 팔다리 가늘고 정말 거대한 그 욕망 덩어리만 어, 몸집을 불려가지고 있는 그런 괴물이고, 근데 중요한 거는 지가 괴물인 줄 모른다는 거죠.
음,
그 괴물인 줄 모르기 때문에 그 괴물로서 차별을 고착화하고 불평등을 고착화하고 하는 거죠.
음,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아주 뭐 이게 뭐 극단적, 아, 너무 일상화돼가지고 우리 뉴스에서도 차별들이, 차별적인 사례들이 엄청 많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일상화돼가지고 요것만 무슨 극단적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사실은 그런 괴물들의 사회에 살다 보면 다 괴물을 조금씩, 괴물의 인자들을 조금씩 가지고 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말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너무 또 가슴 아팠던 게 <clears throat> 지금은 뭐 그런 일이 없지만 옛날에는 진짜 우유, 그죠? 우유 그냥 이게 이제 선택적 복지의 폐해인 거죠.
그렇죠.
자기 가난을 끊임없이 증명해야 되는.
음,
예. 그러니까 예술가들도 그래요. 예술가들도 무슨 지원 받으려면 무슨 뭐 창작 지원 아니고 무슨 이제 그런 지원을 받으려면 자기가 얼마나 예술로서 못 벌고 있는지를 증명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 참, 에, 그러, 그러니까 이제 강해지기, 허약했던 내가 강해지기 위한 법, 나는 더 악인이 돼. 이제 악인이라고 조금 더 극, 좀 극단적으로 표현했지만 이제 비뚤어지게 되는 거죠.
음, 음.
최근에 제가 그 소년심판이라는 드라마를 얼, 얼핏 얼핏 봤어요.
아, 네.
그 뭐 자세히는 안 봤지만 이제 거기에 비슷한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런, 어, 물론 이제 거, 거기에 시각은 조금 이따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음, 그걸 보면서 되게 가슴이 아팠거든요.
음, 음,
가슴이 아팠고 한, 한쪽으로는 분노하고 한쪽으로는 뭔가 이렇게 예, 그 어떤 이중적인 시선을 저한테서 발견을 했어요.
음,
그래서 좀 반성하게 됐어요. 예, 뭐 어쨌든. 근데 이제 이 코러스로 가면, 아, 이 코러스가 너무 진한 어떤 슬픔 같은 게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그 이, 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첫 번째에서 그런 어떤 슬픔들이 확 밀려오는 듯한, 그리고 두 번째 코러스에서는 그 진한 슬픔이 확 고조되는 듯한, 그러면서 이제 뭐 어떤 이렇게 팍 폭발하는 듯한, 슬픔이 폭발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이게 결국은 어둠 속을 걸어도 내 탓은 아니야.
네. 음, 음,
마지막 끝까지 봐. 태양은 널 비춰. 세상이 널 버려도 네 탓은 아니야. 마지막 끝까지 봐. 태양은 널 비춰. 널 믿어. 라고 할 때에 지금 이것은 유년의 나한테 내가 들려주는 이야기죠.
네네.
음. 네 탓은 아니야. 그죠? 그치, 얘 탓이겠어? 이 아이 탓이겠어? 근데 <clears throat> 이, 음, 마지막 끝까지 봐. 이게 너무 아팠어요.
음, <clears throat>
그냥 태양을 이렇게 보면 볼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마지막 끝까지 봐야 태양이 널 비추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음, 네네.
<clears throat> 그리고 널 믿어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내가 나를 믿을 수 있는 그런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아, 참 지금도 이제 <clears throat> 자꾸 목이 메이는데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다른 아파트 이름을 빌려서 이야기하게 된 거죠. 너 어디 사냐 그러면.
음.
그리고 학원비는 밀려서 못 나가고 있고, 내 표정에는 먹구름이 지고 사방에는 어두운 시선, 음, 어두운 시선, 두 눈을 가려서 어두운 시선만이 느껴지는 건데, 사실은 어두운, 이게 바꿔놓고 보면 어두운 시선 때문에 내가 두 눈을 가렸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그 나를 바라보는 그 시선이 어두운 시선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 잘 사는 새끼들 세상 모두가 족같아 이러면서 감정이 팍, 예, 격앙되면서 고조가 되죠.
격양되고. 네. 네.
막 이렇게 고조가 되면서 이 사건이 나오죠.
음. 네.
흉기를 찔러가지고 복도를 빨갛게 물들이고, 어, 그러니까 이제 무슨 어떤 이유로 이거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를 좀 알면 좋을 텐데, 아마 어떤 그 불평등한 어떤 조건 속에서 시비가 붙었을 가능성이 있죠.
음. 네.
앞에 이야기들을 보면.
그렇죠. 근데 또 내가 부른 싸움판이라고 한 걸 보면 책임이 처음부터 나한테 있었다라고 생각을 이 화자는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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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수도 있겠, 그럴 수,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누가 나에게 시비를 붙여서 싸움판이 일어난 게 아니라 내가 불렀다고 하는 거는 뭔가 그, 그동안 쌓였던 그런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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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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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불평등 이런 것들이 폭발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일이 있어서라기보다는, 그죠.
예, 빌미를 계속, 예,
어, 그래서 더 막 나가서 보란 듯이 너 나한테 개겨?
그렇죠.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여기에 못 풀고 이쪽에 푼 거지.
그렇죠. 비극이죠, 참.
비극이에요. 그래서 엄마가 나 대신 무릎을 꿇고 소년원은 겨우 면하게 된 이 청소년의 마음은 어떨까?
음, 음, 그니까요. 음, 그 엄마도 나이가 드셨다는 거는 되게 늦둥이었나 봐요.
음,
그죠?
그렇겠죠.
예,
예. 근데 사실 소년 심판 얘기를 아까 얘기를 했지만 누구나 다 이런 선택을 하진 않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그렇죠.
그쵸?
음,
예. 그래서 두 가지 선택지가 나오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는.
음, 음, 음,
이렇게 막 나가서 사건을 저지르고 정말 극단적으로 치달은 선택이 하나 있고, 홀로 집에 있는 동안 음악을 들으면서 비록 세상을 좀먹는 암덩어리 나였지만, 이건 이제 어, 그, 그, 그 복잡한 마음 속에서도 어떤 반성적인 태도들이 드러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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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그 에너지를 이제 음악 쪽으로 가져가고 그 음악 안에서 꿈을 꾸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음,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이, 그래서 음악을 통해서 발화하는 것이 내가 막 나가서 세상에 복수하는 것보다 훨씬 더 나은 어떤 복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여기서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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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진짜 이제 코러스가 팍, 진짜 여기 이 부분은
음,
터지는 듯한 느낌이 들, 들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덕분에 진짜 그 음악 덕분인 거죠. 어, 지금 이렇게 시간이 지나와서 내가 음악을 그 시간 동안 한 덕분에 진짜 친구들을 만났고 또 그걸 겪었기 때문에 없는 자의 마음, 그런 아픔들을 잘 알고 이런, 이런 어떤, 어, 다른 윤리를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 다른 어떤 시점, 관점들을 선택했다고 하는 게 지금 이, 이 비록 가난하고 힘들, 힘겹고 어, 정말 극단적인 어떤 그 사건, 사고를 지나온 이 자가 선, 최종적으로 선택한 가장 잘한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들고, 그것 때문에 에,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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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같은 꼰대를 이렇게 <laughs> 자꾸 목매이게 하는.
<laughs> 음. 그러니까 이 노래가 성장담인데 힙합에서 래퍼들이 성장담을 많이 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서 불우한 얘기들 위주로 많이 하게도 되고 잘못된 선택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계속 나는 이런 사람이야 그런 서사들은 공통적으로 보여주는데 되게 구체적으로 그 다음에 굉장히 좀 하기 어려운 얘기들을 네, 많이 잘, 잘 풀어낸 것 같아요.
음. 예. 그니까요. 그렇죠. 주소, 주소 근데 <laughs> 노출시켜도 되나? <laughs> 이 아파트 없어졌나? <laughs> 어, 근데 죽었죠.
음. 네.
안타깝네요. 조금 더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었으면 좋았겠다.
음. 쇼미더머니에 나와가지고 굉장히 그 뭐지? 조명을 많이 받았는데 뭔가 계속 그 자기를 어떤 그런 시스템보다는 다른 쪽에 위치를 시키려고 하는 그런 느낌도 있었죠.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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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어쨌든 아이고 참 여러모로 가슴이 아프네요.
네.
어, 조금 더,
그러니까 이런 노래가 있고 나서 지금쯤에 이 친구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이런 걸 봤으면 참 좋겠다.
예, 네, 네. 그렇, 그렇죠.
그런 마음이 좀 드네요.
그리고 어쨌든 그러니까 잘못된 선택을 한 건 맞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이렇게 반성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또 그런 시간들, 그런 어떤 자숙의 시간들을 통해서 더 좀, 음, 더 나은 발화들을 좀 끄집어낼 수 있었으면 또 좋았겠다, 안타까운 생각도 좀 들긴 하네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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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네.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laughs> 음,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러니까 어, 뭐 이, 이, 이것도 그렇지만 진짜 자기가 괴물인지를 끊임없이 들여다봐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세계 속에서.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극단적으로 표현되고, 아, 나는, 나는 뭐, 어, 이렇게 차별적이지 않아.
음,
나는 이런 불평등의 시선을 갖고 있지 않아.
음,
라고 어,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자기 안을 들여다보면서 자기 이 삶 속에서 이런 차별, 불평등 이런 것들이 들어있지 않은가, 그리고 내가 괴물이지 않은가, 단지 욕망만 남은 괴물이지 않은가, 이성은 사라지고, 이거를 끊임없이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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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